네, 오늘 준비하신 강의가 있으신데 이 강의 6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목차 설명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강의를 준비하면서 제가 목차를 6가지로 나눴는데요. 6가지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바로 첫 번째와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 이 업에 종사하는 우리 입장에서 도대체 노후 컨설팅이 왜 필요할까? 라는 주제가 당연히 필요하다고 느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관리하고 만나는 고객들은 왜 노후 컨설팅을 나한테 받아야 되냐? 이거에 대해서 저는 니즈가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수치화해서 고객이 얼마 정도의 금액이면 노후를 준비할 수 있을까? 라는 기준점이 필요해서 세 번째 순서로 넣었고요. 네 번째는 우리가 제안할 수 있는 보험 상품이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각각을 이율별로 분류해서 설명하는 순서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이런 노후 컨설팅을 이제 요즘 흐름에 맞춰서 어떤 프로세스로 설명해야 되는지를 넣었고, 아마 여러분들께서 이 6가지를 다 들으시면 그래도 나도 이제 노후 컨설팅을 할 수 있다라고 누군가에게 이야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베스트 금융서비스 인스파트너스 사업단의 김효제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교육할 내용은요, 보험 상품을 이용한 노후 컨설팅에 대한 주제로 강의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노후 컨설팅을 우리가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현재 고객들의 노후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 우리가 상담하는 영역에서 노후 리스크 컨설팅을 꼭 해줘야 됩니다. 대면을 매개로 하고 있는 전통 영업 채널이 지금 굉장한 중대한 기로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10년 동안 보험사가 운영하고 있는 다이렉트 채널이 점점 그 성장세를 거듭했고, 그 증거로 자동차 보험이나 아니면 최근에는 여러 가지 펫보험이나 아니면 의무보험 그리고 여행자 보험처럼 보험사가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채널들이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작년부터는 카카오나 네이버처럼 대형 IT 플랫폼 기업들도 보험업에 진출하고 있죠. 그러면은 이러한 보험사의 적극적인 노력이나 아니면 IT 회사들의 이런 보험업 진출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아마도 우리는 이러한 대형 IT 업체들의 보험업 진출이 지금 당장에는 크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국민 정서나 원수보험사의 대면 채널의 반발로 인해서 제도라든지 우리한테 직접적으로 미치는 영향이 미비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앞으로의 10년은 지금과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을 겁니다. 우리는 그거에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만의 스킬이나 우리만의 경쟁력을 더 키워야 되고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노후에 관련된 리스크 컨설팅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고객들에게 상품 판매나 아니면 숨은 그림 찾기 같은 보장 분석 상담이 주를 이뤘는데요. 앞으로는 고객에게 노후 리스크까지 설명하면서 종합 컨설팅 능력을 더욱더 키워야 될 것입니다. 노후 컨설팅이라는 부분은요, 이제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필수의 영역이고, 오늘 그래서 제가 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요즘 영업을 하시면서 그 팀원분들이나 사업단분들께 이렇게 영업을 해야겠다, 이렇게 영업하면 정말 좋다라는 부분이 노후 컨설팅이시라는 말씀이신 걸까요?
네, 노후 컨설팅은 과거에는 우리가 보장 분석만 했지만 요즘 고객들에게 이제 어필할 때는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더 많은 게 중요한데, 더 넓은 게 중요한데, 그 중에 하나가 노후 컨설팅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노후 컨설팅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